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자마자마자입니다. 오늘 할 것은 갓휴먼 얻어보기! 여러분 이거 슈퍼휴먼 영상 아니었냐고요? 아닌 것 같으니까 뒤로 가기 할 거라고요? 안돼! <laughs> 이게 슈퍼휴먼 영상이 맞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2개 남았다. mastery 400 진짜 힘드네. mastery 올리다 말렙 됐어.
마자님 마스 뭐뭐 키우셔야 되나요?
용조권 했고 검은다리 지금 하니까 어인공수도랑 뭐 한 개 더 남은 것 같던데? 4개 해야 되던데요?
각성들도 다 키우셔야 돼요.
에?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용조권 검은다리 일렉트로 어인공수도 다 400 찍고 4개 각성호도 다 400 찍고 슈퍼휴먼도 400 찍어야 되는 거야? 이게 하루 만에 할 게 아닌데? <laughs> 슈퍼휴먼이나 해야겠다. <laughs> 자, 여러분 뭔가 김이 빠져가지고 한두 시간 쉬다 왔습니다. 예. 그래, 아니 뭔가 이상했어요. 이도류 만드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는데 주먹 끝판왕이 어찌 할만하더라. 자, 이렇게 된 거 오늘은 그냥 슈퍼휴먼 만들어서 슈퍼휴먼 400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휴먼 만들려면 검은다리, 어인공수도, 일렉, 용조권, mastery 다 300까지 올리면 배울 수 있거든요. 갑자기 슈퍼휴먼 하려니까 쉬워 보이는데? <laughs> 이게 바로 역체감? 일단 일렉부터 mastery 300 찍읍시다. 바로 let's go! 자, 일렉 배워주고 일렉이 제일 멋있어. 자, 이제 일렉 올리러 갈 건데 용조권 각성해야 되면 어차피 불의 정수 얻어야 되거든요? 불의 정수 또 뭐야? 오, 어디다 쓰는지 모르니까 패스. 마니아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버릴걸. 얻었었는데. 아무튼 다시 뽑아야 되니까 유령의 섬 가서 뼈 모으면서 mastery 레벨 올립시다. 자, 여러분 유령섬 오면서 보니까 뭐야, 뼈 많이 남아있네. 아싸 개꿀. 뼈가 500개나 남아있더라고요. 10번 뽑을 때마다 2시간 쿨이 있으니까 이거 먼저 뽑고 마스 올릴게요.
Fragments, fragments, money.
어? 공기는 뭐야? 오호, 왁스 얻었다. 약간 쿠마 모자 같기도 하면서 아닌 것 같기도 하면서 못생겼네. <laughs>
정지하겠습니다.
10번 다 뽑았어. 이거 잘 안 나온다던데 괜히 버려가지고. 마스 레벨이나 올려봅시다.
20분 후.
마스 300 완료! 와, 300은 금방 찍네. Z스킬 스텀프, X스킬 전기 태클, C스킬 전기바닥. 역시 간지. 자, 이제 어인공수도 남았습니다. 후딱 밖으로 let's go!
어? Mastery 1이네? 아, 이거 처음 써보는구나. 일단 뼈는 충분하게 모았으니까 이번에는 보스 한번 싹 썰어야겠다. 엘보 나와 있을 텐데. 아, 오케이, 거북섬. 오랜만에 엘보나 잡으러 갑시다. 없어.
아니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여기도 없네?
아니, 없어요, 그냥.
아, 거북섬 엘보 진짜 극혐이야. 아니, 젠장소가 너무 많어. 이젠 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매일 한 바퀴는 안 돌았다. <laughs> 자, 봅시다. 아, 우마이 존마탱! 딱 1렙 때 이 보스 잡으면 이 맛이에요, 바로. 한 번에 104레벨 달성! 아, 아직 보스들 젠 안 됐을 것 같은데. 어? 와, 잡으러 지나올 땐 없었는데 대박! 아싸, 나이스! 아, 우마이 너무 달고. 오케이, mastery 145레벨. 이제 빅맘섬 가야지. 빅맘 있으면 잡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못생긴 빅맘 있다. <laughs> 검도 나오면 좋고 잡아봅시다. 과연 얼마나 올라갈지. 오, 생각보다 많이 오르는데? 오, 186. 달다. 자, 이제 저는 여기 초콜릿 랜드에서 마스작을 할 건데, 여기가 5마리씩 세젠 묶음으로 나온 데가 있어가지고 마스작이 엄청 빠르거든요. 몰아잡으면 돼가지고. 근데 혹시 마니아 친구들이 여기보다 더 좋은 마스작 장소를 알고 있으면 꼭 꼭 댓글로 남겨줘야 돼요. 왜냐면 저는 아직 마스작이 많이 남았거든요.
10분 후.
끝났다! <laughs> 자, 이제 슈퍼휴먼 배울 준비가 끝났습니다. 신세계로 이동해가지고 슈퍼맨이 돼봅시다.
왜 이러는 걸까요?
물보라를 일으켜.
어우씨, 깜짝이야. <laughs> 어? 저거 나 혼자 잡을 수 있나? 이거 한 번도 안 잡아봤는데 이번에 잡아봐?
도대체 장비가 왜 이러는 거지?
어? 뭐야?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아! 이거 설마 머리 맞춰야 되나? 와, 맞네. 머리 맞춰야 되네. 아니, 이거 뭐야? 평타는 또 데미지가 안 들어가.
A few moments later.
거의 다 왔다. 야이 도마뱀 새끼사 좀 죽어. 힘들어 죽겠네. 몇 분 동안 치는 거야. 오케이, 8천 남았다. 스킬 쿨 타임. 오케이. 자, 이제 죽을 시간이에요. 아! 그걸 딱 피하네. 아, 스킬 쿨 또 기다려야 돼. 어? 아니지? 하! 아니지? 사라진 거야? 아니, 피 8천 남겨놓고 사라진 거야?
아, 얼음섬 이쯤에 어디 있다고 했는데 반대편인가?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로 내려갔어. 찾았다 찾았다. 유후! 슈퍼휴먼 NPC 발견! 근데 불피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처음 찾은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찾았어? 오케이, 감사하면서 배워봅시다. 자, 이제 여러분 슈퍼맨 아니 슈퍼휴먼까지 배웠습니다. 이제 드디어 또 다시 mastery 레벨을 올리러 가볼게요. 어우, 지겨워. <laughs> 어차피 400 찍어야 되니까 그냥 바로 400 찍어서 올게요.
30분 후.
Oh yes! 슈퍼휴먼 mastery 400 달성! Mastery 400 찍는데 한 30분 걸리네요? 나 아직 7개 400 찍어야 되는데? 에이, 힘든 건 내일에 마저가 할 테니까 <laughs> 슈퍼휴먼 스킬이나 써봅시다. Z 스킬. 아니, 직역이 야수 올빼미 주머니야. <laughs> 이렇게 이동기로도 쓸 수 있고, X 스킬은 Thunderclap. 빠세! 이 범위 내 적들은 모두 넉백이 되고 가까이 있는 적들은 견문색이 파괴된다고 해요. 자, C 스킬은 정복자총. 마우스 방향으로 전멸을 했어 맞추면 넉백. 자, 오늘 이렇게 종족 3차 각성과 슈퍼휴먼까지 배워봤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같이 얻어보려고 하겠어요. 굳이 이렇게 말을 빨리 하는 이유는 여기서부터는 친구들이 영상을 잘 안 보기 때문인데요. 여기까지 봐준 친구들 고마워. <laughs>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